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계엄령 이걸로 인해서 아주 논란과 뜨거운 감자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뭐 어디에 진영이든 간에 정말 이 정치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팩트와 근거를 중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더욱더 어, 뜨여진 눈으로 이 현실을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하지 않을까, 관심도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간단한 생각을 일단 정리하면서 과연 그렇다면 중동 북아프리카에서는 어떻게 계엄령 선포가 된 적이 있는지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지역은요, 중동 북아프리카도 있긴 한데 거기에서 조금 더 인접한 지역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중동에 관한 정의는 아주 다양합니다. 하지만 좀 넓은 범위에서의 정의로 취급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전통적인 부분에서는 중동 지역이 이집트에서 이란까지, 튀르키예에서 예멘까지로 많이 보고 있긴 한데 좀 넓은 범위에서 네, 모리타니아까지, 예, 아프리카에서도 서쪽 아프리카에 그 서북 아프리카 쪽에 모리타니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쪽으로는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이 있지요. 남쪽으로는 소말리아 이런 부분까지 있습니다. 거기도 뭐 제가 다루려는 지역으로 취급을 할 것이고, 튀르키예 인근에 아제르바이잔이랑 아르메니아 등 나라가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 역시 뭐 튀르키예, 이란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그래서 인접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까지 <clears throat> 범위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범위 내에서 먼저 다루게 될 나라는 아제르바이잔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아르메니아 인접 국가랑 정쟁을 좀 했었던, 지금도 좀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나고르노 카라바흐 전쟁 당시에 그 당시 아르-, 아제르바이잔 대통령이 일함 알리예프가 선포한 적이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아제르바이잔, 이 튀르키예에서 동쪽으로 가면 있고 이란의 북부에 있습니다. 이란 북쪽에 있는 나라인데, 참고로 여기는 또 석유가 많이 나는 나라죠. 네, 그런 것도 같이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나라는 바레인입니다. 바레인은 걸프 국가에 있지요. 중동 예, 바닷가에 페르시아만 혹은 아라비아만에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다. 섬나라인데 여기도 역시 천연가스, 석유가 많이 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 이천십일 년 하마드 빈 이사 알 칼리파 국왕이 선포를 했고요. 이것도 원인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해서 아랍의 봄이 아주 유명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시기에 바레인에도 반정부 시위대가 있었는데요. 그들을 탄압하기 위한 움직임이었다고 합니다. 네, 아랍의 봄 당시 반정부 봉기에 대한 대응이었다라고 전파가 되고 있고요. 경찰 군대에 시위대 진압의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그 다음 나라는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역시 계엄령, 뭐 비상사태 선포에 대한 그 역사가 좀 긴 나라가 되겠습니다. 뭐 계속, 계속해서 계엄령과 비상사태 선포를 같은 맥락으로 두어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무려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 완전 최근이죠. 거의 지속적으로 국가 비상사태가 발효되었다고 합니다. 뭐 연속이라기보다는 중간중간 해제되었다가 실시되었다가 해제되었다가 뭐 이런 걸 반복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군사법원의 민간 재판인 권한을 부여하고요. 공개 시위를 금지하고 법원의 명령 없이 구금이 가능한, 그야말로 계엄령에 대한 내용하고 거의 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사이에 호스니 무바라크 대통령이 취임한 적이 있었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약 한 사십 년 동안, 정말 한 삼십 년 동안 긴 기간 동안 재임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의회는 삼 년마다 비상사태법을 갱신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 무바라크 대통령은요, 이것도 역시 아랍의 봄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상사태법 관련 헌법 조항을 삭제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다음날 사임하고 국가통제권을 군 최고위원회에 넘겼다. 무바라크 대통령도 아랍의 봄의 여파를 받아서 물러나게 된 대통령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그 통제권을 받은 군 최고위원회 군부가 또 그것을 이어받았죠. 이집트 질서에 의해 회복되는 그 즉시 비상사태가 종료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당연히 군부 기준으로 말하는 거겠죠. 그런 것도 같이 볼 수 있을 것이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란입니다. 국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사건이 벌어진 거는 이 이란 이슬람 공화국이 생기기 전 이란 왕국 시절의 국기라고 그, 그때 시기였다고 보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칠일 아야톨라 호메이니, 이란 혁명을 일으킨 아주 장본인이죠. 그 아들 모스타파 호메이니가 사망했던 그런 시기인데, 이때 같은 해 구월 팔일 그 다음 날이죠. 아직까지는 이란의 국왕이었던 샤 모하메드 레자 파흘라비, 팔레비죠.
자, 그들이, 그 인물이, 그 왕이 인도, 어, 수도와 전국 여러 도시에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수도야 테헤란이고요. 여러 도시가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이스파한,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란의 군, 군소도시 여러 도시가 있을 건데 그런 데에다가 계엄령 선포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테헤란 잘레 광장에서 시위대에게 발포했다라고 전해지고 있고요. 이때 몇십 명이 된 사람이 소-, 그 사망하고 부상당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해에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사일 개혁주의자였던 샤푸르 바크티아르 새 총리가 임명되었다고 하는데요. 뭔가 이전과는 다른 성격을 지닌 정권이 되겠습니다만 이 시기 때 이란 혁명이 발생하죠. 이란 혁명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바크티아르 정권이 무너지고 바로 이슬람 공화국 및 새 헌법이 성립이 되는 거죠. 이 사건을 이란의 이슬람 혁명, 뭐 그냥 이란 혁명이라고도 부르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그 직전에 계엄령이 발생된 적이 있다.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스라엘도 아주 복잡한 그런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일이 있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주로 네게브, 갈릴리, 트라이앵글 지역에 선포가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네게브는요, 이스라엘의 남부 지방에 있습니다. 보통 사막이 많은 그런 지역이고요. 갈릴리는 북부에 있습니다. 북부에 갈릴리 호수가 있죠. 그 동쪽에는 골란 고원이 있습니다. 바로 시리아가 있는 곳인데 그쪽 지역, 트라이앵글 지역은 제가 좀 헷갈려서 찾아봤는데요. 서안지구랑 이렇게 이스라엘이 있는데 이 사이에 뭔가 한때는 아랍 지역들, 그러니까 아랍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가 이스라엘 영토로 편입된 그런 지역이 아닌가 생각되는 곳인데요. 여기에다가 선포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구 년은요, 천구백사십팔 년대 일 차 중동전쟁, 이스라엘에서는 독립전쟁이라 불리는 그런 사건인데, 그거로부터 일 년 후에 있는 그 해가 천구백사십구 년입니다. 그런 것도 같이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세 지역은요, 이 시기 때 주로 아랍인들이 많이 살고 있던 그런 지역들입니다. 그런 맥락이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국기를 많이 추구를 했었고, 팔레스타인에 대한 뭐 애정을 많이 가진 아랍인들이 많았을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했다는 것이고, 이쪽 지역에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정부의 영토로 확고해 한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은 삼 차 중동 전쟁입니다. 이때에 서안지구, 가자지구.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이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랑 가자지구, 서안지구, 골란고원 이쪽으로 영토를 넓히는 과정이었지요. 네, 서안지구, 가자지구. 서안지구는 특히 요르단이 여기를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전까지는요. 가자지구는 그리고 시나이 반도는 이집트가 거진 관리를 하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고요. 지금은 시나이 반도는 아직도 이집트의 영토로 되어 있습니다. 한때 이스라엘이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골란고원은 이때 당시 직전까지 시리아 영토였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여기를 새로이 이스라엘이 전, 그, 차지를 하게 되면서 여기에 원래 있던 아랍 사람들 그리고 뭐 시리아, 이집트, 요르단 사람들에게도 네, 계엄령을 선포했던 거죠. 이렇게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오슬로 협정에 의해서 이 서안 지구는요, A, B, C 지구로 분할됩니다. 네, 그 중에 C 지구 같은 경우는 전적으로 이스라엘이 치안 및 뭐 행정 담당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는데 그 지역은 일, 그 지역 일부에 계엄령이 선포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천육 년 레바논 전쟁 당시에는 이스라엘 북부, 왜 북부냐? 레바논 근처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 이쪽에 선포가 되었고 북부 도시에 통금시간 부과 권한을 부여했다. 이쪽 지역 주민들을 이스라엘군이 좀 뭔가 통제할 수 있도록 선포하는 과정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도 참 이 역사가 좀 길죠. 그 다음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은 중동을 안 보는 사람도 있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이란하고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권역으로 넣어서 처리를 해봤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칠일 이스칸다르 미르자 전 그 대통령이 선포를 한 적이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천구백칠십일 년 좀 특이한 일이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최초 민간 계엄령 선포라고 하길래 무슨 말인지 몰라서 민간인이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줄피카르 알리 부토, 물론 정권 잡고 한 거긴 하겠죠. 네, 그런 것도 좀 뭔가 볼만한 것이고 두 번째 계엄령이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계엄령은 이겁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 오일 무함마드 지아 울 하크 장군이 선포했다. 네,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뭔가 선포가 된 거라고 파악되고요. 천구백구십구 년 이때도 군대가 선포했습니다. 페르베즈 무샤라프 장군이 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이천칠 년에 그 장군이 대통령이 되었겠죠. 그 당시에 무샤라프 대통령이 계엄령과 동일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총 그래서 파키스탄은 다섯 번에 걸친 계엄령이 선포가 되었고 그때그때마다 정권의 급변이 많이 발생한 상황이었다라고 같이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쿠데타인 경우도 있었던 거죠. 같이 포함해서 봐야겠습니다. 시리아 내용을 두고 왔는데 이 시리아는 완전 그 정권이 옛날 정권일 때의 얘기이기 때문에 옛날 국기를 가지고 두고 왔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약 오십 년 동안 계엄령 정권이었다고 불릴 정도로, 그러니까 시리아가 그 철권 통치를 많이 했던 나라라고 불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계엄령 시기였다라는 겁니다. 예, 거의 오십 년 동안 계엄령이 선포된 나라였던 거죠. 이거는 가히 정말 그 눈여겨볼 만하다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육십삼 년이랑 십일 년이 어떤 상황인지를 봐야겠죠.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팔 일 바트당이 정권을 확보했습니다. 이 바트당은요, 아랍 민족주의랑 사회주의, 세속주의를 추구하는 그런 당인데 이 시리아만 있던 게 아닙니다. 뭐 이집트에도 뭐 다른 중동 나라에도 있었던 그런 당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시리아에서 그 뿌리를 더 많이 내리게 된, 시리아에서는 그 인기를 더 많이 타게 된 그런 정당이 되겠습니다. 예. 그 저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아사드 정권 역시 바트당 출신들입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사월에 바샤르 알 아사드 전 대통령이죠. 그 이 대통령이 시리아 비상사태를 종식시키는 얘기까지 했는데 종식은 시켰지만 또 그 즉시 또 내전이 발생하는 그런 비극은 발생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튀르키예도 좀 그 계엄 선포에 대한 역사가 좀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 쿠데타를 통해서 발생했고 민주당 정부 여기도 있었나 봅니다. 무너뜨리고 지도자를 처형한 후에 계엄령을 선포했다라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군부가 개혁을 단행을 위해 실행했다고 하는데 제가 찾기엔 이게 가정폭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Domestic violence라고 하던데 뭐 전 역사를 정확히 잘 네, 어떤 건지는 좀 봐야겠지만 뭐 이전에도 역시 이 domestic violence가 튀르키예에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제 여러 가지 개혁을 단행하기 위해 실행했는데 실패했다 알려져 있고요.
천구백칠십팔 년 극좌 극우 갈등이 커지면서 선포가 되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참 이렇게 중동 북아프리카에도요, 상당히 많은 나라에서 이 계엄 선포가 있었던 그런 바입니다. 근데 공통적으로요, 전쟁이 좀 급했거나 전쟁이 있었거나 혹은 정권이 교체가 되었거나 아니면 정권이 교체가 안 되고 그 안 된 이후 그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했거나 정말 그 정치적인 급변이 있을 상황에 선포가 된 게 어떻게 보면은 다른 지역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네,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민스였습니다. 아디오스.